SBS 드라마 보물섬은 2025년 상반기를 뜨겁게 달궜다. 박형식과 홍화연의 결혼 발표는 모두를 놀라게 했다. 시청률 20%를 돌파한 이 드라마는 전국을 사로잡았다. 두 배우의 정격 결혼 소식은 드라마만큼이나 충격적이었다. 박형식은 서동주 역으로 강렬한 연기를 선보였다. 홍화연은 여은남 역으로 그의 파트너로 활약했다. 두 사람의 키스신과 커플 타투 장면은 팬들 사이 전설이다. 이 감정이 현실로 이어졌다는 소식에 팬들은 경악했다. 결혼식 장소는 서울 강남 시그니엘 호텔 79층이다. 스카이홀에서 열리는 이 예식은 럭셔리로 주목받는다. 2025년 5월 10일 비공개 예식으로 진행된다. 가족과 지인만 초대되지만 팬들은 현장을 찾겠다고 들썩인다. 보물섬은 정치 비자금 해킹과 복수를 다뤘다. 박형식과 홍화연의 케미는 극의 중심을 잡았다. 드라마 촬영 중 두 사람은 깊은 신뢰를 쌓았다. 스태프는 그들의 다정한 모습을 자주 목격했다고 전한다. 박형식은 홍화연의 NG 후 위로하며 다가갔다. 홍화연은 그의 알레르기 장면 촬영 후 간호했다는 후문이다. 촬영 후에도 두 사람은 매일 통화했다. 주말마다 비밀 데이트를 즐겼다는 지인의 폭로가 나왔다. 홍화연이 박형식의 집에서 목격된 사진은 열애설을 불렀다. 팬들은 설마 했는데 진짜였다 며 혼란스러워했다. 드라마 종영 후 두 달 만에 결혼을 발표했다. 이 급작스러운 결정은 업계에서도 화제가 됐다. 박형식은 제국의 아이들 메인 보컬로 데뷔했다. 183cm의 훤칠한 외모로 팬들을 사로잡았다. 경기도 용인에서 태어난 그는 화목한 가정의 막내였다. 하지만 그의 삶은 고난과 반전으로 가득했다. 초등학교 3학년 때 검도를 시작했다. 그는 검도 사단을 따며 운동신경을 뽐냈다. 중학생 시절 성악을 3개월 배웠다. 전국대회 2등을 차지하며 재능을 드러냈다. 가수의 꿈은 없었다는 그는 밴드부 보컬로 활동했다. 도대회 우승으로 대형 기획사의 러브콜을 받았다. 스타제국으로 데뷔한 그는 2010년 너티뷰티로 주목받았다. 풋풋한 미성으로 발라드를 장악했다. 연습생 시절 소속사의 재정난을 겪었다. 매니저가 떠나며 홀로 방황했던 그는 큰 시련을 이겨냈다. 2012년 바보 엄마로 연기 데뷔를 했다.
단역과 조연을 거치며 차근차근 성장했다. 상류사회와 화랑으로 연기력을 인정받았다. 힘센 여자 도봉순의 박보영과의 로맨스는 대성공이었다. 진짜 사나이 촬영 중 전차 훈련 사고를 당했다. 사다리 추락으로 허리 디스크 판정을 받았다. 박형식은 외모와 재능 외에도 따뜻한 성격으로 사랑받는다. 서로 사랑하며 살자는 그의 좌우명이다. 그는 아버지와 형에게 사랑해를 자주 말했다. 화랑 단톡방에서도 동료들을 감동시켰다. 하지만 그는 냉소적인 면도 지녔다. 세상은 혼자 사는 것이라며 낯을 가리는 면모를 드러냈다. 홍화연은 경기도 안양 출신의 27세 배우다. 그녀는 보물섬 여은남 역으로 전국적 스타가 됐다. 101 경쟁률을 뚫고 지상파 첫 주연을 따냈다. 그녀의 얼굴은 이제 모두가 아는 이름이다. 안양 남초, 대안여중, 경기외고를 졸업했다. 건국대 교육공학 학사 학위를 취득한 엘리트다. 오빠와 함께 자란 그녀는 영어에 능통했다. 운동과 독서를 사랑하는 모범생이었다. 그녀의 원래 꿈은 특수교사였다. 연기자가 될 생각은 없었다는 사실은 충격적이다. 고등학교 시절 우연히 연극 동아리에 가입했다. 무대에서의 짜릿함에 연기의 길로 들어섰다. 홍화연은 수민, 문가영, 조보아와 닮았다는 평가를 받는다. 그녀는 자신의 미모에 놀란다고 웃었다. 그녀는 운동광으로 매일 러닝과 요가를 한다. 독서로 내면을 채우는 것도 그녀의 철학이다. 연기는 머리와 몸이 함께 움직여야 한다. 그녀의 신념은 차별화된 연기를 만들었다. 결혼 발표는 P& 스튜디오와 BH 엔터테인먼트를 통해 공개됐다. 두 사람은 신뢰와 애정을 쌓았다고 밝혔다. 드라마 성공으로 두 사람의 인기가 정점에 올랐다. 업계는 지금이 결혼 적기라고 분석한다. 시그니엘 스카이홀은 한강 야경을 볼 수 있는 공간이다. 예식 비용은 억대를 호가한다. 팬들은 초대받지 못해도 현장에 가겠다고 열광한다. 이 화려한 장소 선택은 화제를 모았다. 드라마 속 서동주와 여은남의 사랑은 애절했다. 팬들은 현실에서도 이어지길 바랐다.
두 사람의 키스신은 단순한 연기가 아니었다. 촬영 중 이미 사랑에 빠졌다는 정황이 드러났다. 스태프는 두 사람이 세트장에서 손을 잡았다고 전했다. 이는 팬들을 더욱 혼란에 빠뜨렸다. 홍화연은 과거 연애는 조심스럽게 하고 싶고 말했다. 이번 결혼으로 그 말이 무색해졌다. 박형식도 결혼은 신중히 생각해야 한다고 밝혔다. 하지만 두 달 만의 발표는 급작스러웠다. 일부 팬은 드라마 속 사랑이 현실이 됐다 며 축하했다. 하지만 배신감을 느낀 이들도 많았다. 홍화연이 박형식의 인기를 이용했다 는 의심도 나왔다. 이 결혼은 순수한 사랑일까? 전략일까? 드라마 촬영 중 두 사람은 서로를 의지했다. 박형식은 홍화연의 감정을 다독였다고 전해진다. 홍화연은 박형식의 건강을 세심히 챙겼다. 알레르기 장면 후 밤새 간호한 일화는 유명하다. 보물섬은 16부작 스릴러 드라마로 큰 성공을 거뒀다. 최고 시청률 14.7%를 기록했다. 박형식은 복수극의 중심 서동주로 열연했다. 홍화연은 그의 연인 연남으로 깊은 감정을 표현했다. 두 사람의 애정씬은 두 달간의 준비 끝에 촬영됐다. 이는 드라마의 몰입도를 높였다. 팬들은 두 사람의 커플 포스터를 보며 감정을 느꼈다. 슬픔과 공허함이 담긴 표정이 화제였다. 결혼 발표 후 팬들의 반응은 엇갈렸다. SNS는 이게 드라마야 현실이야 댓글로 뜨거웠다. 일부는 너무 급하다 며 우려를 표했다. 두 사람의 미래에 대한 궁금증도 커졌다. 박형식은 일본 뮤직 재팬과 계약을 맺었다. 해외 활동이 예정돼 신혼생활에 관심이 쏠린다. 홍화연은 차기작 오디션 소식이 들린다. 그녀의 연기 행보도 주목받고 있다. 신혼여행지와 미래 아이에 대한 팬들의 상상은 끝없다. 두 사람의 사랑은 영원할까? 보물섬은 두 배우의 커리어에 전환점을 줬다. 결혼은 그들의 인생에 새로운 장을 열었다. 박형식은 연기와 음악에서 다재다능함을 보여줬다. 그의 노력은 팬들의 사랑으로 돌아왔다.
홍화연은 첫 주연으로 스타덤에 올랐다. 그녀의 연기는 깊이와 진정성을 담았다. 결혼식은 비공개지만 팬들의 열기는 뜨겁다. 시그니엘은 이미 팬들의 성지로 떠올랐다. 두 사람은 드라마 속처럼 운명적 사랑을 이어간다. 그들의 이야기는 현실에서도 드라마틱하다. 박형식의 따뜻한 성격은 홍화연과 조화를 이뤘다. 두 사람은 서로를 완벽히 이해한다. 홍화연의 독립적 성격은 여은남과 닮았다. 그녀는 연기와 삶에서 주체적이다. 드라마 속 복잡한 감정은 현실로 이어졌다. 두 사람의 사랑은 운명처럼 느껴진다. 결혼 발표는 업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두 스타의 결합은 새로운 트렌드를 낳았다. 팬들은 두 사람의 행복을 기원한다. 하지만 일부는 급작스러운 결정에 의문을 제기한다. 보물섬의 성공은 두 사람의 인기를 높였다. 결혼은 그 정점에서 이뤄진 선택이었다. 시그니엘 79층은 럭셔리 웨딩의 상징이다. 이곳에서의 예식은 역사에 남을 것이다. 박형식은 팬들에게 진심을 전해왔다. 그의 결혼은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는 걸까? 홍화연은 연기로 자신을 증명했다. 그녀의 결혼은 새로운 도전의 시작이다. 두 사람의 사랑은 드라마보다 강렬하다. 그들의 미래는 모두의 관심사다. 결혼식 날짜가 다가오며 기대감은 커진다. 팬들은 그 순간을 간절히 기다린다. 박형식과 홍화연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그들의 사랑은 새로운 드라마를 쓴다. 보물섬은 단순한 드라마가 아니었다. 두 사람의 인생을 바꾼 운명의 무대였다. 결혼은 두 사람의 신뢰와 사랑의 결과다. 그들의 결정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준다. 팬들은 두 사람의 행복한 미래를 꿈꾼다. 그들의 사랑은 트로트처럼 영원히 울릴 것이다.